운석도 있어.
오, 진짜. 만져보고 싶다. 툭툭툭.
떨어질 수도 있어.
진짜. 오.
떨어지면 지구 멸망이야. 운석 떨어졌어.
안 돼! 저거 뭘까요?
적어봅시다. 나는 내 상징색 브라운.
좋아.
뭐라 적지? 패션. 어때? 물음표가 주미로 변하는. It's magic. Can you believe it?
나를 밀당했어. 우와. 우와.
Put on paper here.
버튼을 누르세요.
오,
와.
저 언제까지 걸렸을까?
그러게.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동동국수.
감사합니다. 완전 푸짐해.
응, 진짜. 먹어볼지다.
봅시다.
맛있겠다. 아, 나 혹시 사진 찍어줄 수 있어?
응. 너무 귀여운데? 감사합니다.
와, 베이스가 달라요. 육수 베이스가 달라요.
그러네, 완전 다르네요.
어, 귀여워. 우와.
나 그럼 여기서 한 50만 원 썼을 거야.
그 초등 때 진짜 많이 좋아했어가지고 맨날 하교하면 집에서 맨날 이거 봤었거든요. 오,
이거요?
오, 귀엽다. <laughs> 얘네도 귀엽다.
그거요. 파워퍼플 귀여운데요?
근데 끼어? 오, 진짜 예쁘다.
그 어, 아,
어. 음.
키키가 진짜 굿즈에 적합하다. 키키 너무 귀여운데요? 키키 맞죠?
아,
짠.
짠.
놀랍게도 사용 연령 15세 이상.
우와.
와, 이쁘다. Let's go.
Let's go.
It's the path that took. We made it back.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가 갔던 길이야. 우리가 다시 돌아왔어. 똑같이 왔어. 뭐 이런 느낌 아닐까요?
아, 맞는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laughs>
와, 너무 좋다, 너무.
와, 진짜. 이거
하나,
먹는 법 아시나요?
맛있겠다.
이렇게 딱 떠가지고 먹어볼까요?
와, 좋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생긴 거 봐. 귀여워.
음. 음.
새우가 약간 톡톡 터지지 않아요?
음.
맛있겠다.
짠.
짠.
짠. 음.